신명기 1장. 이것들은 모세가 파란과 토펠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 홍해 건너편 평지 광야에 있는 요단 이편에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른 말들이라. 호렙으로부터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이었더라. 제40년 11째 달 그달의 첫날에 모세가 주께서 그에게 계명으로 주신 모든 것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렀으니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인들의 왕 시혼과 에드레이에서 아스타롯에 거하는 바산왕 옥을 죽인 뒤였더라. 요단 이편 모압 땅에서 모세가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여 말하니라. 주 우리 하나님께서 호렙에서 우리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서 오랫동안 거하였으니 방향을 바꿔 이동하여 아모리인들의 산과 그 근처 여러 곳으로 가고 평지와 산지와 골짜기와 또 남부와 해변과 가나안인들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곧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라 하셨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그 땅을 두었으니 가서 그 땅을 소유하라. 그 땅은 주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에게서 날 그들의 씨에게 주기로 하신 것이니라. 내가 그때 너희에게 일러 말하기를 나 혼자서는 너희를 감당할 수 없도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셨으니 보라, 오늘날 너희는 하늘의 별들처럼 수가 많아졌도다. 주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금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고 그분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복 주시기 원하노라. 어찌 내가 홀로 너희의 괴로움과 너희의 짐과 너희의 다툼을 감당할 수 있으랴. 너희는 현명한 사람들과 명철이 있는 사람들과 너희 지파 가운데서 알려진 사람들을 택하라. 그러면 내가 그들로 너희를 다스리는 치리자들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당신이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행하기에 좋나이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들의 족장으로 현명한 사람들과 알려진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로 너희를 다스릴 우두머리로 삼았으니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오십부장들과 십부장들과 너희 지파 가운데 관원들이라. 내가 그때에 너희 재판관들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형제들 간의 송사를 듣고 각 사람과 그의 형제와 그와 함께 있는 타국인 간에 공정하게 판결할지니라. 너희는 재판에서 사람들의 외모를 존중하지 말 것이며 큰 자뿐만 아니라 작은 자의 말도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지니 재판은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 송사가 너희에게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그때에 너희가 행한 모든 일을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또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을 떠나 너희가 아모리인들의 산지 길에서 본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모두 통과하여 가데스 바네아에 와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인들의 산지에 왔도다. 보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앞에 그 땅을 두셨으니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낙담하지도 말라 하였느니라. 너희가 내게 가까이 와서 너희 모두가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앞에 사람들을 보내서 그들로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탐지하게 하여 어느 길로 우리가 올라가야 하며 어느 성읍들로 들어가야 할지 우리에게 소식을 가져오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 말이 나를 매우 기쁘게 하였기에 내가 너희 가운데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12를 택하였고 그들은 돌이켜 산으로 올라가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탐지하여 그 땅의 열매를 그들의 손에 가지고 그것을 우리에게 가져왔으며 또 우리에게 다시 소식을 가져와서 말하기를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좋은 땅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치 아니하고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였으니 너희가 너희의 장막 안에서 불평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우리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아모리인들의 손에 넘겨 죽이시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올라갈까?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담시켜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강하고 크며 그 성읍들은 커서 성벽은 하늘에 닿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기서 아낙인들의 아들들을 보았느니라 하였도다. 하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두려워 말고 무서워 말라. 너희 앞에 가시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모든 일대로 그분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광야에서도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감당하셨는지 네가 보았나니 마치 사람이 자기 아들을 감당한 것 같이 너희가 갔던 모든 길에서 그렇게 하셔서 너희가 이곳에 이를 때까지 하셨도다 하였으나 여전히 너희는 이 일에 주 너희 하나님을 믿지 않았도다. 너희의 장막 칠 곳을 찾아 주시려고 그분께서는 너희 앞서 길을 가셨으며 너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에게 보여주셨느니라. 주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듣고 노하시며 맹세하여 말씀하시기를 분명히 이 악한 세대의 사람들 가운데는 내가 너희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좋은 땅을 볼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니라. 오직 여푼네 아들 갈렙만이 그것을 보리라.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그가 밟았던 땅을 주리니 이는 그가 주를 온전히 따랐음이니라 하셨으며 주께서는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시어 말씀하시기를 너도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앞에 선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곳에 들어가리니 그를 격려해 주라. 이는 그가 이스라엘로 그 땅을 유업으로 얻게 할 것임이라. 또한 너희가 먹이가 되겠다고 말했던 너희 어린 것들과 그날의 선악간에 지식이 없었던 너희 자녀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줘 그들로 그것을 소유하게 하리라. 그러나 너희로 말하라면 너희는 돌이켜서 홍해의 길을 따라 광야로 너희의 정을 취하라 하시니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사오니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모든 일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기 무기를 갖추고 산으로 올라가려고 하였느니라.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에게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말하라. 내가 너희 가운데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너희 원수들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고 주의 명령에 반역하여 마음대로 산으로 올라갔으니 그 산에 거하는 아모리인들이 너희를 대적하여 나와서 벌떼처럼 너희를 쫓아 세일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르렀느니라. 그러자 너희가 돌아와서 주 앞에 통곡하였으나 주께서는 너희 음성에 경청하려 하지 아니하시고 너희에게 귀도 기울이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리하여 너희는 너희가 그곳에 거하던 그날대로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거하였느니라. 아멘.